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황제는 뫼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모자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건설할 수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생각할 시간은 끝났다. 행동해야 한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계속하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일이죠.
다시 말씀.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여기는 노.
에너지가 부족하다.
반드시 해내죠.
계속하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타격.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
여기는 여기는 노바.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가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예.
부속 건물 완성.
적을 파괴한다. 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예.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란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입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해방의 시간이 왔어.
가고 있습니다.
주먹! 어렵지 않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 중. 명령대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출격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해내죠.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뫼비우스 특전대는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도 혼종을 제거해라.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은폐 유닛? 역.
가고 있습니다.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자유를 원하십니까? 어렵지 않죠. 물론이죠. 말씀하십시오. 완벽합니다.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바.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뭔 일 있어요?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됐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네가 혼자서 해낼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생각이 틀려서 다행이고.
부르셨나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말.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제거합니다. 작전 개시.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뭘 도와드릴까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뭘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밤까마귀 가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완벽.
방금 뭐라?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아, 뭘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확인했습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 부르셨나요? 어렵지 않죠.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프로답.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이동 중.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부르셨나요? 대기 중. 출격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
그래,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반드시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확인했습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명령대로. 프로다.
주먹!
다시 말씀해 주신 방금 뭐라고 하셨죠?
뭘 도와드릴까요? 완벽합니다.
상황은?
명령을
알겠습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모두 다 굴복하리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진짜?
알겠습니다. 프로다.
방어드론 활성화.
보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여기는 노 듣고 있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동맹 기지가 공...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완벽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지원 요청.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듣고 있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알,
뭘 도와... 아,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렵지 않...
듣고 있.
뭐라고요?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동맹 기지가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동합니다.
뭘 날려버릴까?
야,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끝.
시스템 이상 무. 시스템 가동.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시스템 이상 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프로답게. 명령대로 이동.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완료했다.
조심, 곧 핵이 떨어질 거야.
전투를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에너지가 모자라.
방어를 시작해볼까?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상황은? 전투를 시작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다시 내 전생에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명령을 내리십시오. 어렵지 않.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죽어라! 모두 다 굴복하리라.
발리우스가 더는 공격을 견딜 수 없다. 이 혼종은 너에게 맡기마.
여기는 노바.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